우리 오늘 성경은 구약 성경 다니엘서 사 장 이십팔 절로 삼십칠 절을 함께 나눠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사 장 이십팔 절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이십팔 절을 먼저 받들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곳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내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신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때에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우리는 성경을 읽다 보면 궁금증이 참 많이 생겨요. 그 중에 하나가 에덴 동산에서 타락하기 전에 아담과 하와만 말하고 살았을까? 다른 식물들은 말하지 않았을까? 다른 동물들은 말하지 않았을까? 우리 목사님 그런 유치한 질문을 하십니까? 생각을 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식물도 다 말했을 것 같아요. 동물들도 다 말하고, 그래야 다 하나님 찬양할 수 있었지 않았겠어요? 적어도 동물이 말했다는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뱀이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식물이 다 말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를 일이지만 사자도 말했을 것이고 소도 말했을 거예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언어가 언제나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주어가 언제나 하나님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타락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인간의 언어는 주어가 바뀌었어요. 내가 고생했다. 내가 수고했다. 내가 희생했다. 내가 헌신했다. 내가 봉사했다. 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거듭나면 역시 하나님의 잃어버린 형상을 도로 찾아서 주어가 또 바뀌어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게 다 하나님의 하신 일이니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세요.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살면서 하루하루 우리의 입술의 언어의 주어는 누구일까요? 내가 했다. 내 노력이다. 내 헌신이다. 내 권능이다. 내 지혜다가 우리의 언어라면 곤란해요. 그것은 오늘 성경이 교만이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그래요. 교만을 버리고 겸손해져 낮아지면 주어가 바뀌어요. 내가 이 큰 바벨론 성을 건설했다. 내 능력이다. 내 힘이다. 내 권능이다 라고 말했던 바벨론 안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 마음속의 교만을 하나님이 깨뜨리세요. 그를 끌어내리셨어요. 광야에 칠 년 동안 소처럼 풀을 뜯게 하고 머리는 독수리처럼 털이 나게 하고 손발에는 새의 발톱처럼 자라나게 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여 그를 쳐서 교만을 깨뜨려 능히 겸손하게 낮추셨다. 이게 느부갓네살의 간증을 우리가 오늘 읽었어요.
영국의 청교도들은 이런 고백을 했었습니다. 인간이 타락하고 난 다음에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담고 하나님이 계시는 집이었는데 타락하자마자 하나님이 떠나시고 안 계세요. 집이 주인이 비고 나면 일 년, 이 년, 오 년 지나면 집이 다 허술해지잖아요. 사람이 살았던 흔적은 있지만 거미줄 가득하고 들풀 가득하듯이 타락한 인간에는 청교도들은 이렇게 말해서 화면 한번 띄워보실까요? 화면 피피티 이 번을 한번 띄워주시죠. 피피티 안 됐나요? 예, 한때 여기 하나님이 사셨다. 이게 청교도들이 이해했던 인간의 타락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안 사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인간 안에는 하나님이 안 계세요. 누가 있냐면 내가 있어요. 내가 했다. 느부갓네살이 그러잖아요. 그가 얼마나 위대한 왕이었는지 우리는 역사에서 더듬더듬 살펴보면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었어요. 알렉산더, 징기스칸 못지않는 대제국을 이루었던 왕 중의 왕이었다고요. 바벨론 왕궁을 지키는 둘레의 성은 자그마치 이십칠 킬로미터나 되었고요. 성을 외벽과 내벽으로 쌓았는데 내벽의 두께는 자그마치 칠 점 칠 미터, 외벽은 팔 점 삼 미터, 높이는 십사 미터가 될 만큼 어마어마하고 웅장한 왕궁을, 왕궁의 성벽을 세우고 그 후에 지금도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느부갓네살이 세운 하늘의 정원은 지금도 불가사의입니다. 거기를 거닐면서 자기가 세운 왕국 제국을 보며 얘기했어요. 그 얘기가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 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 장 이십구 절 삼십일 절 시작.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곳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주어가 누구입니까? 내가 능력과 내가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곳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냐라고 자기의 업적을 스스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게 교만이었죠. 그는 간증합니다. 칠 년이 지나고 난 다음, 고난이 지나고 난 다음에 고백이죠. 삼십일 절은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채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하나님의 소리가 느부갓네살에게 내려왔어요. 느부갓네살아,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그 얘기는 넌 이제 끝났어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미쳐버렸어요. 왕 노릇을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신하들과 자녀가 버렸어요. 어디로 갔냐면 광야로 고난의 칠 년을 살아요. 거기서 그가 본 환상 그대로 큰 나무가 베어졌어요. 가지들을 하나님이 다 털어버리고 새들은 다 쫓아내고 짐승도 다 쫓아냈어요. 그래서 밑둥만 남겨놓고 거기에 놋줄과 철줄로 동에 매고 놔둬라. 아직 회개할 기회를 놔둬라. 그래서 하나님은 칠 년 동안 느부갓네살 왕을 이 고난 속에 풀, 소처럼 풀을 뜯어먹는 아픔을 주세요. 그의 머리는 독수리 머리털처럼 미친 사람이 되었으니 산발이 되었고 뒤엉켰죠. 손발은 새의 발톱, 독수리 발톱처럼 자라났어요. 그는 그렇게 칠 년이라고 하는 고난의 세월을 살면서 깨닫게 된 거죠. 아하, 내 힘으로 나라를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구나. 내 능력으로, 내 기술로, 내 열심으로 기업을 일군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었구나. 주님이 베푸신 축복이었구나. 내가 유능해서 만 명이 모이는 교회로 성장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고, 내가 은사가 있어서 병든 자의 손을 얹으면 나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으며, 내 자녀들이 앞길이 열린 게 내가 기도 많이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요, 내 후손들의 삶 속에 믿음의 대를 잇는 것이 나의 헌신적인 결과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고난을 통해 느부갓네살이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그는 그의 인생의 이 고난을 통과하면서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고백한 게 이겁니다. 하나님이 내 고난을 쳐서 나를 낮추셨다고요. 오늘 삼십칠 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늘 삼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면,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인생은 누구나 겸손한 채 태어나지 않아요.
모든 인생은 교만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겸손으로 들어가는 길목은 어디에 있냐면 내가 교만한 존재인 걸 인정할 때부터입니다. 난 참 교만해. 정말 나는 겸손한 척하는 배후 속에 나를 드리는 교만으로 꽉 차 있어. 아마 우리 교회에서 나보다 교만, 교만한 사람은 없을걸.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그 사실을 인정할 때 우리는 겸손의 길로 들어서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어느 누구도 충분히 겸손하지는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온전히 왕이 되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행하셨다고 하는 것, 나는 영 점 영영일도 내 공로, 내 헌신, 내 자랑을 포함하지 않고 하나님이 백 퍼센트이신 완전한 겸손, 충분한 겸손은 예수님 외에는 없어요. 우리는 갈수록 더 겸손을 배우고 갈수록 더 주님께 낮아지며 갈수록 십자가 밑에 낮아져 갈 뿐이지, 나 이 정도면 충분히 겸손하다가는 순간 교만한 거예요. 난 이 정도면 충분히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교만한 거예요. 나는 이 정도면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느부갓네살의 교만의 그 꼭대기에 서 있게 되는 것이죠. 느부갓네살은 고난을 통과합니다. 하나님이 칠 년 동안 그를 낮추세요. 고난이라는 망치로 그의 교만을 깨뜨리세요. 그의 자랑을 깨뜨리세요. 실패라고 하는 정신병, 미쳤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버림받았다고 하는, 신하들에게 버림받았다고 하는 칭송받던 그가 미친 사람이 되어 광야에 아무도 돌보지 않는 칠 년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그의 심령의 교만을 깨뜨리셨어요. 돌로 깨뜨리셨어요. 불같은 시험으로 깨뜨리셨어요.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이 나를 낮추시는구나. 주님이 나를 낮추시는구나. 주님이 나를 바닥으로 끌어내시는구나. 그렇게 바닥으로 내려가 깨지고 겸손해지자 보인 게 누구냐면 하나님이 보여요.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하셨구나가 보여요. 하나님이 나를 승리하게 하셨구나가 보였어요. 주님이 내게 축복하셨구나. 하나님이 내 가정 내 기업 복 주셨구나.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에게 인도해 주셨구나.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앞으로도 장래의 은혜가 내 가정 내 교회에 붙들고 계시도 하는 것을 누가 깨닫습니까?
고난의 돌에 바싹 깨져본 사람, 불같은 시험에 바싹 깨져본 사람, 암과 죽을 병에 인하여서 바싹 깨져본 사람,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여 가슴에 콜꽂음을 당해본 사람, 그래서 나는 흔들리지 않을 줄로 알았는데 여지없이 흔들려버리는 바닥에 내 동등이 쳐서 깨어진 유리병처럼 바싹 깨진 나를 보면서 나라는 존재는 은혜 없이는 안 되는구나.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한순간도 설 수 없구나를 느부갓네살도 깨져서, 고난으로 깨져서 배웠고 우리도 고난을 통해 깨져서 배웁니다. 오늘 느부갓네살은 그러한 칠 년의 삶을 지나면서 주어를 바꿔요. 주님의 나라가 영원합니다. 주님의 권세가 대대에 이릅니다. 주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원하신 하나님을 칭송하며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어가 뭐냐면 내 능력이 고백이었던 지난 과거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가 나의 바빌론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대대의 이름이 나로 하여금 지금껏 승리하게 하셨습니다는 겸손한 고백을 통해 감사하며 찬양하고 있지요. 우리 삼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사 절 성경을 한번 읽어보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고난이 그런 눈뜨게 했어요. 칠 년이라는 망치가 주어인 내가, 내 권능이, 내 지혜가 주어를 깨뜨리셨어요. 그리고 찬양하며 감사하게 한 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내가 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영생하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내가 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감사할 뿐입니다. 모든 것이 아버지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남은 여생의 고백이 되기 원하시면 우리 큰 소리로 아멘 하실까요? 지금 김길용 집사님이 주일날 피자 통닭 걸렸는데 또 걸렸네. <laughs> 이 양반이 아주 매서운 맛을 못 보셨구만. <laughs> 이번 주에는 전교인 피자 통닭을 내놓으라고 해야 되겠구나. <laughs> 지금 몸이 아프세요. 좀 거동도 못할 만큼 아프신데 예배 나오셨네. 못 나오실 줄 알았는데 고맙습니다. 우리 오늘은 봐드립시다.
<laughs> 오늘 용서해 드립시다. 그저께 우리 제일 남전도의 식구들 모시고 저 따라서 강천산 여행 갔다 왔거든요. 가면서 박사수 집사님 전화 오고 김일근 집사님 전화 세 번 왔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우스갯소리로 오늘 여러분 전화 한 번씩 울리면 커피 두 박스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예배하는 성전은 아니니까 한 박스로만 합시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강천산까지 갔다 오면서 얼마나 재밌게 웃고 행복을 했는지 몰라요. 근데 우리 윤 장로님 전화는 안 울렸어요. <laughs> 윤 장로님 전화가 울려야 커피 두 박스 내가 울겨 먹는데. <laughs> 너무 행복하고 고마웠습니다. 근데 등산을 안 하다가 했더니 온몸이 알배가지고요, 장로님. <laughs> 운동이 제가 부족함이 여실히 느껴집니다. 여러분, 하늘의 소리가 내린다. 하늘이 하나님, 하나님이 왕이시다. 우리 삼십칠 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여러분과 제가 이 눈이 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왕이십니다. 그분은 하늘의 왕이십니다. 그분만 홀로 경배받고 찬양받고 칭송받으셔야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고난을 통하여 교만, 고난을 통하여 교만이 깨지면 우리 예배는 하늘의 왕 한 분만이 왕이세요. 예수님 한 분만이 왕이세요. 내 자랑은 없어요. 내 영광은 없어요. 내 자리 없어도 돼요. 내 칭송 없어도 돼요. 나 높여주지 않아도 돼요. 하늘의 왕 그분만이 내 주이십니다. 그분이 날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 주님만 찬양하면 충분합니다. 그분이 내 가정 여기까지 복 주셨습니다. 그분이 영광 받으시면 난 족합니다. 하늘의 왕이신 예수님이 하늘 왕권 버리시고 당신의 나라 보좌 버리시고 가장 낮은 자리에 내려와 십자가 져주시고 날 구원하신 것이 사실이니 하늘의 왕 예수님만 나는 높입니다. 내가 가는 자리에 찬양은 예수뿐이요, 내가 가는 곳에 노래는 우리 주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깨닫는 것이 뭐냐면 교만이란 하나님께 대적하는 반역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죄는 육체로 짓는 죄지만 교만은 육체로 짓는 게 아니라 영혼으로 지은다고. 그래서 교만이란 지옥의 독소요, 마귀가 사용하는 최고의 무기라고 말해요. 여러분과 저의 교만은 목에 힘을 주고 가시나무 아비멜렉처럼 우쭐대는 것만이 아닙니다. 내가 했다는 주어가 교만입니다.
내 수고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는 내 주어 내가가 교만해. 저와 여러분이 고난을 통하여 완전히 깨지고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진정 성령의 사람으로 되면 우리의 주어는 언제나, 우리의 대화의 주어는 언제나 칭송받을 하늘의 왕, 경배받으실 예수, 높임 받으셔야 할 예수, 그분만이 우리의 노래가 되고 찬양이 되게 하시는 분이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영생하신 하나님, 하늘의 왕이세요. 그가 회개하고 돌아서서 삼십육 절로 삼십칠 절 피피티 육 번을 한번 띄워보실까요? 그가 주어가 어떻게 바뀌었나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해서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여러분, 이런 말씀을 읽어보면 궁금하지 않나요? 질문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을 낮추셨을까요? 그래야 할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러지 않나요? 이방 나라의 왕이잖아요. 다윗을 겸손하게 하셨다면 이해됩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모형이며 당신의 나라의 왕이니까 솔로몬을 겸손하게 하셨다면 이해됩니다. 여호사밧을 겸손하게 하려 했다면 이해됩니다. 므낫세를 겸손하게 했다면 이해되는데 성전을 무너뜨린 왕을 왜 하나님이 겸손하게 하신대요? 그러잖아요. 남쪽 유다를 망하게 한 왕을 하나님이 왜 겸손하게 하셨을까요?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 우리 말씀 읽다 보면 하게 되잖아요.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질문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 왜 느부갓네살을 하나님은 낮추셨어요? 왜 그에게 은혜 주시려 하셨나요? 왜 그에게 축복하셨습니까? 왜 그를 낮추어 스스로 겸손하도록 하나님 일하셨습니까? 제 마음에 떠오르는 감동은 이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을 위해서가 아니다. 다니엘을 위해서다. 너 영적으로 다 보고 다 해석한다고 교만하면 안 된다. 교만은 느부갓네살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다니엘 이 안에도 있다. 다니엘의 친구들아, 너희들이 이 고난의 땅에서 기도 많이 한다고 교만하지 마라. 너희가 이곳에서 어느 누구보다도 말씀대로 반응하고 있다고 교만하지 마라. 겸손해야 한다. 낮아져야 된다. 교만은 누구에게나 다 있다고 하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시면서 여러분과 저에게도 말씀하신 게 아닌가요? 끝까지 겸손해라, 왕목사야. 내가 했다고 말하지 마라.
나도 힘썼다고 말하지 마라. 나도 희생했다고 말하지 마라. 네가 강단에 서서 남전주교회를 섬겨온 세월이 얼마이든지 그것은 은혜였습니다라고 말해라. 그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이었다고 말해라. 강단에 세워준 지난 세월이 나에게는 복이었습니다라고 말하고, 네 자랑하지 마라. 네 공로 세우지 마라. 네 열심 세우지 마라. 그래야 너 끝까지 내게 쓰임 받을 수 있다. 여러분의 가정이 잘 되시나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합시다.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우리 고백합시다. 어떤 것이든지 내 주님이 허락하신 은혜들 하나하나를 생각하면서 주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주님이 하신 축복입니다. 주님이 베푸신 영광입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교만을 치료할 수 있었던 것은 찬양이요 은혜였다. 여러분과 저의 예배 시간에 끊임없이 우리의 교만을 씻어내고 주님만을 주호로 삼아 영광 돌리는 예배는 무엇일까요? 하나님만을 찬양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영생하신 하나님, 하늘의 왕이신 그분만을 경배합니다. 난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이런 예배가 여러분과 저의 예배요 찬양이 되기 원하시면 우리 힘있게 아멘 하실까요? 전 세계적으로 위대한 사역을 과거에도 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신 목사님 중에 찰스 스윈돌 목사님이 계십니다. 찰스 스윈돌 목사님의 신세를 지지 않는 오늘날의 목사님은 없어요. 그만큼 탁월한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은 결혼하여 인생의 위기, 목회의 위기, 어려움을 만났어요. 그러다가 말씀을 묵상했는데 그 말씀의 묵상의 날에 하나님을 만났고 그 이후에 자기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승리의 목회를 은퇴할 때까지 할 수 있었다고 간증해요. 근데 그렇게 묵상하며 하나님을 만난 본문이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이었어요. 그는 이 본문을 삼십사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동그라미를 쳤어요. 그것이 뭐냐면 그의 나라, 아, 그의 권세, 아, 그의 뜻, 그가 이루신 그의 신실함, 그의 경배받으실 여섯 가지를 동그라미 하면서 가슴이 전기의 전율을 느꼈대요. 그러면서 곰곰이 씨름을 하게 된 거예요. 내가 지금껏 살아오며 앞으로 내 목회의 여정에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노력으로 해야 할 것인가? 내가 오늘 이 자리에 느부갓네살처럼 굴복해서 하나님이 힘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능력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권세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내 목회가 있습니다를 내가 고백하며 굴복되어서 반응해야 될 것인가? 그는 오랜 시간 자기 책상에 앉아 씨름했대요.
그리고 하나님께 졌대요. 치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이제부터 나의 모든 목회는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내 아내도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임신한 내 아내의 첫 아이의 출산도 아버지께 맡기겠습니다. 내 남은 모든 여생을 아버지께 맡기겠습니다. 그렇게 맡긴 그날로부터 은퇴할 때까지 나의 모든 사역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도 은퇴할 날이 올 거예요. 인생을 초월할 날이 올 겁니다. 내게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언제까지만 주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제는 돌아와라 말씀하실 때까지만 우리는 움직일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 겸손하지 않으실래요? 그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구주 낮추시지 않아도 고난이라고 하는 시험과 같은 돌, 고난이라고 하는 돌 같은 거 우리 깨뜨리지 않으셔도, 자녀라고 하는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를 굳이 깨뜨리지 않으셔도 충분히 겸손할 수 있는 예배자로 살면 얼마나 복될까요? 충분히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여러분과 제가 얼마나 영광된 신앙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겸손한 예배자가 되지 않으련 내가 원하는 겸손은 네가 만족하는 겸손이 아니라 내 앞에 충분히 겸손할 만큼의 겸손이다. 그 겸손이 주어는 하나님, 모든 것은 당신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경배와 찬양은 하나님 홀로 받으십시오. 나의 왕은 내가 아니라 하늘의 왕 하나님이십니다. 이 예배, 이 기도, 이 모든 우리의 언어의 주어가 하나님만 되기 원하시면 우리 큰 소리로 아멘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